지난 10일부터 진행되고 있는 2021 상반기 온라인 박옥수 목사 성경 세미나. 유튜브를 통해 영어와 불어, 스페인어 등 5개 언어로 통역돼 전 세계로 송출되고 있습니다. 성경 세미나가 열리기 몇 주 전부터 광고와 전단지 등을 통한 비대면 홍보 활동과 지역 집회 등 온라인 전도 활동을 활발하게 펼쳐온 지역교회와 성도들. 성경 세미나가 시작되고 그동안 기도하고 마음에 뒀던 지인들과 가족들을 초청하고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안식일을 주제로 복음을 전한 박옥수 목사. 첫날임에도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마음의 변화를 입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집회가 있을 때마다 링크를 보내고 초청하는 몇몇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동생에게 이번에 연락이 온 거예요. 언니, 친정이 언제 와요? 오면 꼭 저희 집에 놀러 와 주세요. 그리고 저랑 엄마에게 언니 교회 얘기 좀 해줘요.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이 동생은 제가 보내준 링크마다 들어가서 말씀을 들었던 친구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버이날보다 하루 더 빨리 내려가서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먼저 그들은 일반 교회, 다른 교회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요. 그들의 얘기를 먼저 들었고, 그리고 저도 저희 교회 안에 있는 풍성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꺼냈는데요. 그들이 가나 대통령에게 복음 전한 이야기, 아프지만 나았다는 박 목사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너무 이렇게 놀라워하는 거예요. 자기 교회에서는 들을 수도 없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를 하고 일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냐면서 너무 이렇게 신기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이번 집회 소식을 전했는데요. 첫째 날 저녁 말씀이 끝난 뒤에 그 동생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나는 교회 다녀서 안식일에 대해서 배웠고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안식일의 참 의미를 안 것 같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쉬면 되는 거였는데 나는 교회 안에서 쉬질 못했다. 이렇게 마음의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듣고 너무 이렇게 기뻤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들이 어떤 말씀을 듣게 될지 기대가 된다고 하는데요. 저 또한 하나님이 정말 그 가정에게 어떻게 일을 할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이번 성경 세미나를 위해 청년 성도들도 합심했습니다. 최근 각 지역별로 코리안 캠프나 기독교 청년연합 시아 등으로 활발히 복음을 전해온 청년들. 크리스찬 대학생 및 청년들이 보다 편안하게 성경 세미나를 접할 수 있도록 유튜브 채널 보리떡 5개를 개설해 복음의 메시지를 담고 성경 세미나를 홍보하는 콘텐츠를 제작해 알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성경 세미나를 위해서 청년과 대학생들이 보리떡 5개라는 유튜브 채널에 청년들을 위한 성경 세미나 홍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보통 성경 세미나는 부인회나 장년회에서 전도와 홍보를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코리아 캠프와 시야 그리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저희 청년 대학생들이 마음이 복음 앞에서 살아났고 이번 성경 세미나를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청년 대학생들을 위한 성경 세미나 홍보 영상을 자발적으로 제작을 하여서 유튜브에 올렸고 감사하게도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젊은 사람들이 성경 세미나를 참석할 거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성경 세미나 둘째 날, 영국 런던의 크리스탈 팔라스 구세군 교회 필 레이튼 목사의 기도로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지난 온라인 성경 세미나와 CLF, 수양회 등을 통해 기쁜소식선교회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죄사함의 확신을 얻은 각국의 목회자들. 이번 성경 세미나 또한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변화를 선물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세계 최고로 손꼽히는 독일 마르크트 오버도르프 국제합창제, 이탈리아 리바델 가르다 국제합창제 대상, 스위스 몽트레 국제합창제 등을 연달아 석권하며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합창단으로 자리 잡은 그라시아스 합창단. 이번 성경 세미나에서도 주옥같은 성가 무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참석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미국 최대 기독교 방송국 CTN에서 요한복음 강해를 설교하고 있는 강사 박옥수 목사. 전 세계가 그의 말씀을 주목하고 있는 가운데 둘째 날 저녁에는 출애굽기 25장 속죄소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룹 둘이 각각 양 끝에서 날개를 펼쳐 뚜껑을 덮고 있는 모습의 속죄소. 영어로는 mercy seat, 시은좌라고도 하는 이 속죄소는 단순히 십계명 돌판을 넣어두는 곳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원한 속죄로 다시 쓰인 새 언약을 위해 구언약인 율법을 완전히 봉인해버린 것을 의미합니다. 박옥수 목사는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내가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리라는 예레미야 31장의 말씀을 더해 자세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말씀을 들은 많은 시청자들이 지금껏 알고 있던 지식이 아닌 정확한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죄사함을 확신했다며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Alarm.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한 이유는
The reason you do not have assurance of salvation,
구원이 100% 예수님으로만 되어지지 않고
because salvation, instead of having it 100% through Jesus,
여러분들 뭘 좀 해야 되어진다고 사탄에게 속고 있다는 것입니다.
you are being deceived by Satan that you have to do something.
속지 마십시오.
Do not be deceived.
구원은 우리의 행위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Salvation has nothing to do with your works.
사탄의 음성입니다.
That's the voice of Satan.
구원은 100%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되어져야 합니다.
Salvation has to be 100% through Jesus Christ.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지면서 제가 이제 막 이 교회 저 교회 옮기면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싶었는데 뭔가가 채워지지 않았어요. 로마서 3장 23절, 24절을 읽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아 그래, 값없이 내가 뭐를 어떤 행위를 해서가 아니라 값없이 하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셨구나. 그러니까 제가 너무 이렇게 궁금했던 게 뻥 뚫린 것 같은 그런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아, 내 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내가 하는 거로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알게 되니까, 아, 내가 너무 뭘 하려고 헌금을 많이 하려고 내가 속에서 화가 나는데 그걸 참으면서 착한 척하고 이래야 하나님 복이 받나 보다 하는 내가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제대로 이 말씀 안에, 교과서적인 말씀 안에 있다는 거를 깨닫게 되니까, 아, 이게 진짜 참 복음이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성경에 대한 시야를 넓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갖게 하는 2021 상반기 온라인 박옥수 목사 성경 세미나. 남은 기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의 변화를 선물하길 기대해봅니다.
제가 옛날에 장로교회 다녔어요.
굿뉴스티비 노준입니다.